여러분, 누군가의 마지막을 배웅하는 자리에서 해방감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그랬습니다. 그날 장례식장의 공기는 유난히 건조했고 코끝을 찌르는 육개장의 매콤한 냄새와 향 냄새가 뒤섞여 묘한 비현실감을 자아내고 있었어요. 사십 대가 된 저는 상주 완장을 차고 텅 빈 빈소를 지키고 있었지만 눈물은커녕 긴 터널을 빠져나온 듯한 묘한 안도감만이 가슴을 채우고 있었죠. 조문객이라곤 거의 없는 썰렁한 빈소, 간혹 들리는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만이 적막을 깨웠습니다. 동네 어르신들이 지나가며
그래도 딸이라고 끝까지 자리를 지키네, 효녀야.
라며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지만 저는 속으로 차갑게 코웃음을 쳤습니다. 효녀라니요. 당치도 않은 말입니다. 저 관 속에 누워있는 여자는 제게 어머니가 아니라 지긋지긋한 짠순이이자 제 어린 시절을 잿빛으로 물들인 팥쥐 엄마였으니까요.
이제 다 끝났어. 지독한 인연도 여기서 끝이야.
저는 영정사진 속 무표정한 얼굴을 바라보며 그렇게 되뇌었습니다. 슬픔보다는 이제 더 이상 그 지독한 잔소리와 돈 타령을 듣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에 마음이 놓였습니다. 참 매정하다고 욕하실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여러분도 제 지난 삼십 년을 아신다면 아마 저를 이해해 주실 겁니다. 시간을 삼십 년 전으로 돌려볼까요? 제가 초등학생이던 시절 친어머니는 빚더미만 남기고 도망치듯 집을 나갔고 아버지는 얼마 후 새어머니를 데려오셨습니다. 시장통에서 국밥집을 하던 그분은 억척스러움 그 자체였어요. 제게 따뜻한 말 한마디는커녕 학교에서 돌아오면 교복도 갈아입기 전에 마늘 한 바구니를 툭 던져주곤 하셨죠. 어린 손이 매워서 호호 불어가며 마늘을 까고 있으면
밥값은 해야지.
라며 혀를 차던 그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쟁쟁합니다. 준비물 살 돈 천 원이 필요해서 손을 내밀면 등짝을 짝 소리나게 때리며
땅 파면 돈이 나오냐?
고 소리를 지르셨어요. 사춘기 소녀에게 그건 단순한 가난이 아니라 씻을 수 없는 수치심이었습니다.
운동회 날 다른 친구들은 예쁜 김밥 도시락을 싸올 때 저는 팔다 남은 식은 국밥을 보온통에 담아가야 했으니까요. 친구들이 냄새난다고 코를 막을 때 느꼈던 그 비참함, 그리고 그 원망의 화살은 오롯이 새어머니를 향했습니다.
저 여자는 나를 미워해. 친엄마가 아니니까 돈 쓰기 싫은 거야.
그렇게 저는 마음속에 단단한 증오의 벽을 쌓아 올렸습니다. 갈등이 폭발한 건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였어요. 죽어라 공부해서 서울에 있는 사 년제 대학에 합격했던 그해 겨울, 저는 합격 통지서를 들고 떨리는 마음으로 국밥집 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제 인생을 가장 비참한 바닥으로 떨어뜨렸죠.
여자가 무슨 대학이냐? 그 돈이면 가게 리모델링을 하지. 쓸데없는 소리 말고 내일부터 가게 나와서 서빙이나 해라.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무능력하게 담배만 피우고 있는 아버지도 돈밖에 모르는 새어머니도 끔찍하게 싫었습니다. 저는 그 길로 짐을 쌌습니다.
다시는 죽어서도 당신 얼굴 안 봐.
악다구니를 쓰며 집을 뛰쳐나오던 그날 밤, 골목길을 휘감던 차가운 겨울바람이 얼마나 살을 파고들던지요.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서울행 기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때부터 시작된 저의 이십 대는 처절한 생존 싸움이었어요. 식당 서빙부터 공장 알바까지 잠을 줄여가며 악착같이 버텼습니다. 그 여자가 보란 듯이 성공하겠다는 오기 하나로 말이죠. 그때 굳게 다짐했습니다. 내 인생에 어머니라는 존재는 없다고요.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 이야기도 궁금하네요. 잠시 우리네 삶을 위로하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러분의 공감이 큰 힘이 됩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저는 자수성가하여 번듯한 가정을 꾸리고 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도 장례식장에만 잠시 들렀을 뿐 새어머니와는 눈도 마주치지 않았어요. 가끔 고향 친구들을 통해 들려오는 소식, 새어머니가 치매기가 있다는 둥, 가게를 내놨다는 둥 하는 이야기들은 철저히 무시했습니다.
제게 그분은 잊고 싶은 과거의 파편일 뿐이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럽게 부고 문자가 날아왔습니다. 모친상. 그 세 글자를 보는 순간 슬픔보다는 짜증과 귀찮음이 먼저 밀려오더군요. 남편이 아니었다면 아마 내려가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래, 마지막 도리만 하고 오자.
그렇게 억지로 내려가는 고속도로 위에서 저는 복잡 미묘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죄책감이라기보다는 질긴 악연의 끈을 끊으러 가는 듯한 기분이었죠. 장례식장에 도착해서도 저는 건조한 표정으로 조문객을 맞이했습니다. 마치 남의 장례식에 와 있는 사람처럼 말이죠. 장례 절차가 모두 끝나고 저는 국밥집을 정리하러 갔습니다. 삼십 년 전 제가 뛰쳐나왔던 그곳은 시간이 멈춘 듯 낡고 초라했습니다. 곳곳에 핀 곰팡이와 삐걱거리는 의자들.
그렇게 악착같이 돈을 모으더니 결국 이렇게 궁상맞게 살다 갔나.
경멸 섞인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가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린 건 낡은 양복을 입은 중년 남성이 들어와 자신을 법무사라고 소개하더군요. 그는 고인이 생전에 맡겨둔 것이라며 누런 서류 봉투와 낡은 반찬통 하나를 건넸습니다.
어머님께서 따님 오시면 꼭 전해달라고 신신당부하셨습니다.
저는 의아한 표정으로 반찬통을 열었습니다. 꼬깃꼬깃한 현금 뭉치라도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그 안에는 기름때에 절어 냄새가 나는 낡은 대학 노트 한 권이 들어있더군요. 표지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가계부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게 뭐야.
저는 인상을 찌푸리며 무심코 첫 장을 넘겼습니다. 하지만 가계부의 첫 줄을 읽는 순간 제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삼월 영희 친엄마 빚 갚음 마이너스 오십만 원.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단순한 수입과 지출 내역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 지난 삼십 년간 제가 전혀 몰랐던, 아니 알려고도 하지 않았던 끔찍한 진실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도망간 친어머니가 사채업자들에게 남기고 간 거액의 빚, 그 빚을 갚지 않으면 어린 저를 납치해 가겠다는 협박. 새어머니는 국밥을 팔아번 돈으로 그 빚을 대신 갚아나가고 있었던 겁니다.
사월 이자 삼십만 원. 영희 헌 옷 입혀 미안함. 그래도 빚쟁이 눈에 안 띄려면 어쩔 수 없음.
가계부 한 줄 한 줄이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제가 마늘을 까고 낡은 옷을 입으며 수치심에 떨던 그 시간 동안 새어머니는 저를 지키기 위해 사채업자들과 홀로 싸우고 계셨던 겁니다. 그 모진 말과 행동들이 빚쟁이들로부터 저를 떼어놓기 위한 처절한 연극이었다니요. 떨리는 손으로 페이지를 넘겨 제가 대학에 합격했던 그해의 기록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만 소리 없는 비명을 지르고 말았습니다.
십일월 영희 대학 합격. 정말 기쁘다. 우리 딸 장하다. 하지만 오늘 김 사장이 가게를 엎었다. 당장 원금을 갚지 않으면 영희 학교로 찾아간다고 한다. 등록금으로 모은 돈 전부 빚 갚음. 미안하다, 내 딸아. 엄마가 무능해서 미안하다.
글씨 위로 얼룩진 자국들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분명 삼십 년 전 새어머니가 흘린 눈물이었겠죠. 저를 모질게 내쫓으며 돈 없다고 소리쳤던 그날, 당신의 속은 얼마나 새카맣게 타들어갔을까요? 빚쟁이들이 학교로 찾아가 행패를 부리면 제 인생이 망가질까봐 차라리 당신을 미워하게 만들어서 멀리 떠나보내려 했던 그 깊은 뜻을 저는 짐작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제 눈에서 참았던 눈물이 툭 터지듯 쏟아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엄마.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불러보는 그 이름이 목구멍에 걸려 나오지 않았습니다. 가계부의 마지막 페이지, 글씨체는 흐릿하고 힘이 없었습니다. 아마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쓰신 것 같았어요.
이제 빚은 다 갚았다. 영희야, 너는 이제 자유다. 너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너무 사랑해서 지독하게 굴었다. 나를 원망하며 그 오기로라도 내가 잘 살기를 바랐다. 내 딸 영희야, 부디 행복해라. 사랑한다.
저는 가계부를 가슴에 품고 짐승처럼 울부짖었습니다. 차가운 국밥집 바닥에 엎드려 통곡했습니다. 과거 제가 퍼부었던 죽어서도 안 본다는 저주가 비수가 되어 제 심장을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당신은 평생을 저를 위해 방패막이가 되어 사셨는데 저는 그 방패를 향해 돌을 던지고 침을 뱉었던 겁니다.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엄마.
아무리 불러도 대답 없는 허공에 대고 저는 사죄하고 또 사죄했습니다. 그 지독한 짠순이 노릇이, 그 모진 구박이 사실은 세상에서 가장 슬픈 사랑의 표현이었다는 것을 너무 늦게 알아버린 못난 딸의 후회였습니다. 한참을 오열하다 진정이 될 무렵 법무사님이 조용히 나머지 서류 봉투를 건네주셨습니다.
이것도 전해달라셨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어보니 제 명의로 된 통장이 하나 들어 있었습니다. 잔액 삼천이백만 원. 빚을 다 청산한 후 폐지를 줍고 남은 국밥을 드시며 돌아가시는 날까지 모으신 돈이었습니다. 통장 첫 페이지에는 메모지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
우리 딸 시집 갈 때 혼수 하나 못 해준 게 한이다. 이걸로라도 맛있는 거 사 먹고 예쁜 옷 사 입어라. 그 돈의 무게가 천금보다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꼬깃꼬깃한 지폐 한 장 한 장에 묻어있을 어머니의 땀과 눈물 냄새가 느껴지는 듯 했죠. 저는 통장을 쥐고 다시금 영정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사진 속 어머니는 이제야 편안한 얼굴로 저를 바라보고 계신 듯 했습니다. 저는 사진을 어루만지며 속삭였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그리고 사랑해요. 다음 생에는 제가 엄마 엄마 할게요. 그때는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리고 호강시켜 드릴게요.
시간이 흘러 저는 그 국밥집을 팔지 않고 리모델링했습니다. 간판 이름은 어머니 국밥. 이제 그곳은 동네 사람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를 대접하는 사랑방이 되었습니다. 저는 가끔 가게 한켠에 놓인 그 낡은 가계부를 펼쳐보곤 합니다. 기름때 묻은 종이 냄새가 이제는 그리운 엄마의 냄새처럼 느껴지거든요. 가족이란 때로는 오해라는 가시덤불 속에 사랑이라는 꽃을 숨겨두기도 한다는 것을 저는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혹시 여러분 곁에도 무뚝뚝하거나 이해할 수 없는 부모님의 모습이 있나요? 어쩌면 그 차가움 이면에는 우리가 짐작조차 할 수 없는 뜨거운 희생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늦기 전에, 정말 늦기 전에 그 마음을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라며 하늘에 계신 제 어머니께도 이 마음이 닿기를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